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debate 수업 진행했습니다. 수업 계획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했고요. 아이들이 잘 못 말하는 거나 내지는 몰랐던 어휘나 그런 것들 문장으로 어떻게 뽑아줘야 될지에 대한 계획들은 잡혔지만 거기에 대한 것들을 수업에서 바로 해줄 수는 없었어요. 왜냐면은 이거는 전에는 그렇게 했어요. 근데 어느 시점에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굉장한 좋은 신호다라고. 왜냐면은 아이들이 말을 자연스럽게 너무 자유롭게 잘할 때에는 그거를 잠깐만 기다리라고 하고 숙제 추가를 해주는 게 안 하는 게 낫거든요. 그런 지점을 훨씬 더 넘어서 지금은 제가 이 아이들이 말하는 거를 다 기록을 하고 뭔가를 감시를 하고, 감시라기보다는 이제 관찰을 하고 거기에 따른 뭔가 더 좋은 것들을 어떻게 해줄 수 있을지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이런 것을 제가 직접적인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런 생각을 하는 것만 해도 수업에서 이런 것들을 함께 수업을 진행을 하면서 함께 debate를 진행, 참가자로서 저도 진행을 하면서 그걸 같이 해주기에 허덕허덕한 지점까지 온 거예요. 아이들이 너무 잘하니까. 그래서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는 걸 보고 있고요. 그리고 확실히 아이들한테 담아줬던 그 어휘라든지 그 문형에 대한 실제적인 활용 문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쓰이는 경우들을 많이 봅니다. 네, 그런 것들이 확실히 소용이 있고 잘 쓰고 있고, 오늘 다뤘던 주제는 전반적으로 다 AI 쪽에 관련된 거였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예를 들어 그런 생각을 해볼게요. 저희가 빌 게이츠가 마이크로소프트의 수장이 되기 이전에 그 수장이 갑자기 된 게 아니라 애초에 컴퓨터를 쓸 수 있는 환경을 가진 상태에서 이제 컸어요. 어렸을 때. 그러다가 대학교에 갔을 때는 이미 대학교에서 컴퓨터 관련 면접을 보는 교수님들이 이상의 지식을 훨씬 상회하는 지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떡잎부터 다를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 자랐던 게 있거든요. 그런 일이 지금 똑같이 일어나고 있어요, 세상에. AI 테크놀로지 그쪽을 말하고 있는 건데, 근데 문제는 아이들이 지난 것들을 배우잖아요, 교육에서. 그렇기 때문에 AI를 쓸 시간이 없는 거예요. AI를 사용해서 결국 세상은 생산자와 소비자로 나뉘는데, 생산하는 사람은 소비자로부터 돈을 받게 되고 소비하는 사람은 생산하는 사람에게 돈을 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지금 해야 할 일은 뭐냐면은 지나간 그리고 지금 한참 핫한 그런 것들을 배워서 몇 년 후에 무용지식이 될 그런 것들을 배우는 게 아니라 지금 오늘 단 하루에 한 가지라도 AI를 이용한 생산 활동을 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자기 자신에게 이걸로 AI로 이걸 해서 만들면은 사람들이 이걸 사용을 하겠다라는 생각들을 해보고 그런 것들을 계속 실행을 해볼 여백이 필요하거든요, 삶에. 지금 아이들이 배우는 것들의 가치가 얼마나 될지에 대한 판단을 하기는 쉽지가 않죠. 왜냐면 그 가치라는 것은 세상의 변화에 따라서 계속 맞물려서 돌아가니까. 근데 제가 볼 때 지금 당장 해야 될 일 중에 하나는 AI를 이용하는 거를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AI를 이용한 생산자의 입장에 서는 거예요. 왜냐, 오늘 주제를 가지고 얘기했던 부분에서 처음 나왔던 주제가 뭐냐면요.
이거였어요. 여긴데 어디였을까요? 여기구나. AI가 사람들의 직업을 뺏을 것인가 아니면 사람들이 일을 더 잘하게 만들 것인가거든요. 이게 yes or no로 나온 거예요. 오늘 질문에 첫 번째 질문으로. 근데 둘 다 맞아요. AI는 사람들의 직업을 뺏을 거예요. 그리고 AI는 사람들을 일하는 걸 도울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AI는 사업체를 가진 사람들을 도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고용을 많이 해야 됐던 이 사람들이 그럴 필요가 없게끔 도울 거고, 그리고 AI는 고용되어 있는 사람들의 잡을 뺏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AI는 그저 도구에 불과할 뿐이고 이걸 쓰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달라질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런 질문이 되게 지금 좀 문제가 있는 질문이긴 해요. 사실 누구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포크레인이 없던 시절에 어떤 땅을 파는 작업에 사람을 30명을 고용을 했었어요. 근데 포크레인이 나왔어요, 갑자기. 그럼 이 30명이 직업을 잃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는 포크레인을 산 사람들은 AI가 이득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 포크레인 대신에 일을 했던 사람들은 AI에 의해서 직업이 사라지는 거예요. 이거를 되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인데, 산업화 시대가 일어났고 그리고 컴퓨터 시대가 일어났었고, 그 두 가지를 생각해 보면 조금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지금 포크레인을 AI라는 것의 기술의 생각을 같이 이렇게 좀 대입해서 해보면 될 것 같거든요. 포크레인을 잘 쓰려면은 포크레인을 계속 써봐서 자기가 쓸 수 있는 이 포크레인의 크기가 점점 점점 커지면은 생산력이 더 올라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어렸을 때부터 하면은 정말로 빨리빨리 배우고 뭔가 해볼 수 있을 텐데, 그럴 시간에 삽을 만드는 법을 배우고 있는 거예요, 학생들이 지금 현재. 포크레인이 나왔는데. 그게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스텔라나 레일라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고, 그리고 생각하는 것도 잘 따라가요. 뭔가 순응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엉덩이도 무겁고 해서 되게 공부하는 머리가 있다라고 봐야 돼요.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좀 버티면서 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근데 에어리얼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뭘 버티면서 해야 되는 스타일이 아니라 제가 볼 때는 통통 튀어요, 여기저기로. 저는 솔직히 에어리얼한테 AI 기술 같은 거 이것 시켜보고 저것 시켜보고 하면 재밌어서 혼자 잘할 것 같아요. 그리고 스텔라랑 레일라도 그쪽으로 많이 해봐야 돼요. 그래서 AI만 쓰는 시간을 하루에 1시간이라도 좀 편성을 해가지고는 그냥 가지고 놀아보게 이것저것 해보고 글도 써보고 그림도 그려보고 도안도 뽑아보고 뭐 이런 식으로 좀 시켜봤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지금 우리가 세상에서 배우는 것들 중에 실제적인 가치를 가진 것이 얼마나 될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